네, HTML 시간입니다. 지난번엔 속성에 대해서 해봤죠? 요소랑 속성. 속성 다시 복습하면은 태그 안에 저 중, 음, 이 꺾쇠괄호, 꺾쇠괄호 시작괄호 안에 태그 이름 하고 띄어쓰기로 한 다음에 속성 이름하고 대입기호, 이퀄 기호, 어, 이퀄 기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값을 쌍따옴표 안에 둘러 싸서 넣어서 속성하고 값을 매칭을 시켜줄 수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경우는 title은 about 더블유 쓰리 schools schools 라고 정보를 이렇게 넣어준 거고, 좀 그런 거고, 오늘은 그 다음부터 계속 이어서 할 겁니다. 그래서 HTML heading. Heading이 뭐냐? 축구할 때 공 머리로 공을 이마로 찍어버리는 그게 헤딩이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페이지 위나 책 한 부분에 붙이는 제목, 그래서 주제, 어, 신문 기사로 비유를 하면은 그게 있을까? 신문 기사에서 제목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로 보시면 될 겁니다. Heading, heading은 에이치 원에서 에이치 육까지 있죠. 그쵸? 에이치 육 태그까지 있고, 지난, 지난, 지난 시간에 음, 일이 가장 크고 진하고 육, 육, 육으로 갈수록 조금 더 태그가 작아지는 걸 봤습니다. 에이치 원 define the most important heading. 그래서 에이치 원은 가장 중요한 제목을 나타내고 에이치 육 숫자가 점점 커질수록 덜 중요한 제목이 된다. 그래서 말하자면 에이치 원은 대제목, 그 다음에 뭐 중간 제목, 뭐 더 작으면 소제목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일이 가장 크고 진하고 점점 갈수록 연해지죠. 그래서 대제목, 중제목, 소제목, 소소제목, 소소소소소소제목 이렇게 점점 중요, 중요도가 낮은 제목들을 일, 이, 삼, 사, 오, 육 숫자가 커질수록 더 작아지죠. 네, 그런 의미로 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음. 그래서 가끔마다 그냥 에이치 원부터 에이치 육을 그냥 글자 크기, 글자가 커지니까 글자를 크게 쓰고 싶으면 에이치 원을 쓰면 되겠구나, 뭐 글자를 작게 하고 싶으면 에이치 육을 쓰면 되겠구나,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보-, 결과적으로 보면 같죠. 결과적으로 보면 가는, 같긴 한데 에이치티엠엘은 각 태그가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치 원부터 에이치 식스, 그래서 이 H heading 태그는, 제목 태그는 이 태그 안에 있는 녀석, 이 내용이, 내용물이 제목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목을 의미하기 때문에, 음, 제목으로 쓸만한 녀석에다가 이 태그를 써주는 그런 적재적소의 태그를 사용하는, 적재적소의 태그를 사용하는 그런 행동을 해주시면 적절하겠습니다. 그래서 폰트 크기 같은 거, 글자 크기를 늘리려면은 나중에 이제 씨에스에스라고 스타일을 적용을 하면 됩니다. 스타일을 적용하면은 어, 웹 문서를 색깔도 넣고 이쁘게 꾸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쓰는 그때 씨에스에스를 써서 글자 크기를 늘리면 되고, 글자 크기를 늘리는 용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H 태그가. 그래서 말하려는 건 이것입니다. 음. 그리고 heading are important. heading 제목은 중요하다. HTML heading은 음, 반드시 제목으로서만 사용돼야 된다. 그쵸? 제가 아까 말한 거죠? 똑같이 나오네. 이거 미리 읽진 않았는데, 그래서 검색 엔진이나 검색 엔진이 어, 이 heading 태그를 읽고 목차 같은 걸 만들 수 있다. 웹페이지에 인덱스를 구성할 수 있다. 그러니까 목차 같은 걸 만들 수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heading 태그를 쓰면은 그걸 이용해서 이제 문서의 구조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그거를 검색 엔진 같은 것이 한다 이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글자 크기가 크거나 두껍게 되어 있다고 해서 heading 태그를 남용하지 말라는 그런 거였고요. 어, horizontal rules, horizontal이 수직, 수평인가? 수평? 수평 태그? 저 수평, 저 수평이지. 수직은 세로고 수평은 가로죠. 그래서 수평 태그 horizontal rules, 수평으로 자로 그 줄을 쭉 그은 거, 그 태그인데 에이치알이. 그래서 horizontal의 H랑 R 이 약자인 건, 아, horizontal rules의 이제 에이치알이네요. 그래서 H, 에이치알 태그는 컨텐츠, 컨텐츠를 각 컨텐츠 웹페이지에서 각 컨텐츠마다 선을 그어서 분단을 시키는 역할을 한다. 저 여기서, 여기서 이 태그 보이죠? 그래서 쭉 그어진 거, 이것도 에이치알일 거예요 아마도. 음, 여기도 이렇게 heading are important 부분하고 HTML horizontal rules랑 나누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쭉 그어져 있죠. 수평줄이. 그래서 그 역할로 쓴다. 그래서 이 에이치알 태그가 이렇게 된다. 음, 그런 의미고요. Head element, 에이치티알의 head element, head 요소죠. 에이치티엠엘에서 head 요소는 음, head 데이, head가 이게 제목으로서는 어, 아무것도 안 한다 라는 게 첫 번째 의미고, 말하자면은 화면에 출력되는 건 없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메타데이터를, 메타데이터를 포함하고 있다고 하는데, 메타데이터가 뭐냐? 한국말로 풀면은 이 정보가 어떤, 어, 이 정, 이 정보가 어떤 것을 나타내고 있는 정보인가 라는 데이터예요. 그래서 정보의 정보, 이것을 메타데이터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정보들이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이름 정보라고 치면은 어, 이름 정보도 여러 개 나열되어 있다고 하면은 뭐 김철수, 김영희 뭐 이런 식으로 이름들이 있죠. 그럼 그 데이터들, 데이터들의 데이터. 그래서 그 데이터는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이름 데이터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데이터는 뭐 김철수, 김영희 이런 게 데이터가 되겠고, 메타데이터는 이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메타데이터, 메타데이터라고 하는데, 일단 헤드, 헤드 태그가 메타데이터를 포함하고 있다. 이게 뭔 뜻이냐면은 이 HTML 웹페이지, 웹페이지가 어떤, 음, 어떤, 어떤 것인가라고 정보, 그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웹페이지는 어떠한 character set, 어떠한 이제 글자 set, 어, 으로 표시가 되는가. 그래서 뭐 한글 완성형 코드 이런 거 있고 아스키 코드 있고 유니코드 이런 식으로 글자 코드가 있는데 그 코드 중에서 어떤 코드를 쓸 건가 라는 그런 정보가 있고, 그리고 이 문서 웹페이지의 제목은 무엇인가 라는 그런 데이터들이 있고, 그래서 웹페이지에 대한 데이터, 그런 데이터, 웹페이지의 데이터에 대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들어있다. 그래서 메타데이터는 화면에 표시 출력은 되지 않는다. 그래서 not displayed 되어 있고요. HTML head는 음, HTML 태그, HTML 태그 시작 끝 태그 사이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body, body 보다는 위에 있다. 그래서 에이치티엠엘하고 body 사이에 있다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그렇게 설명을 해놨네요. 그래서 헤드는, 그래서 헤드는 HTML 태그의 시작과 끝 사이에 있고, 이거 그 그리고 body의 시작과 끝 부분 이것보다는 위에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 위치에 사용이 됩니다. 헤드 태그가요. 음. 아, 여기서 제대로 또 설명이 되어 있네요. 메타데이터는 데이터의 데이터를 의미한다. 데이터, HTML 데이터는 어, HTML 메타데이터는 데이터다. HTML 문서에. 그래서 웹페이지 문서에 대한 데이터다. 그런 걸 다시 여기, 여기서 친절하게 설명하고 있네요. 역시 HTML에 여기 헤드, 헤드 태그 안에 있는 title이 뭔가. title은 이것, 이것도 역시 메타데이터다. 이것은 HTML 문서의 제목, 제목이 무엇인가를 정하는 그런 태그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제목, 여기 위에 써있는 이런 것이 제목이죠. 음, HTML heading, 이게 그래서 타이틀 안에 있는 걸 거예요. 소스 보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쵸? 타이틀 안에 HTML heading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HTML headings. 음, meta element, meta element 이거는 이름 그대로 메타데이터를, 메타데이터를 그 정보를 음, 넣기 위한 태그죠. 말 그대로 메타데이터를 넣, 넣기 위한 태그네요. 이름부터가 meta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character set, 문자, 문자 set이죠. 문자 set. 문자 set이나 음, 다른 정보들, 문서에 대한 다른 정보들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이 문서의 저자가 누군가, author 이런 거. 이런 정보들, 저작자 정보라든가 어, information, 간단한 음, 정보 같은 것을 담기 위한, 이 문서가 어떤 정보를 담고 있는지 요약된 정보라든가 그런 것을 담기 위한 그런 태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character set이라고 되어 있는데 character set, 문자 set이잖아요. 캐릭터가 이제 문자라는 뜻이고 뒤에 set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set, 음, 이 set이라는 영어, 저 단어 자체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 set이 무엇이냐, 그거를 또 친절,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set. 동사로는 뭐 놓다 이런 뜻인데 더 아래로 가면은 명사로 세트, 세트라는 뜻이죠. set이라기보다는 우리말로 콩글리시로 세트 그렇게 되죠. 그래서 문자 세트라는 게, 음, 영어로 알파벳으로 치면 A, B, C, D, E, F, G 해서 G까지 뭐 대소문자 이런 것이 음, 알파벳 세트죠. 그래서 알파벳 set. 그런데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언어에서 set이고, 컴퓨터에서 문자 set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로 쓰이냐면은 컴퓨터에서는 이제 영과 일로 되어진 이진수 데이터로 문자 같은 거 모든 데이터를 다 저장해요. 문자 또한 그렇게 저장을 하는데, 어, 이 문자는 어떠한 데이터로 저장이 되는가, 어떠한 데이터로 저장이 되는가, 그거, 그런 정보들을 정해 놓은 표준 기구들이 있잖아요. 있거든요. 표준 기구들이 있는데, 표준 기구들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데서 정한, 음, 규칙이죠. 그런 것들을 이제 문자 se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글도 완성형 이런 거 있고, 유니코드, 유니코드로, 유니코드 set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그런 문자 set이 서로 다르면은 뭐 뺄때 낄때 이런 식으로 글자가 깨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간단한 설명이었고요. More 대, more meta element. 그래서 meta element, 더 다양한 것들, 이 head 태그 안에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말, 말하는 거죠. 그래서 스타일 태그가 있는데, 스타일 태그가 있는데, 이 스타일 태그는 이제 CSS style sheet 그 정보를 넣기 위한 태그고, 링크는 링크 또한 이제 CSS style sheet 그거를 이제 음, 적기 위해서 있는 건데, 차이점이라면 internal, external이죠. 이제 internal이라는 거는 음, 아마 이거 서버 기준일 겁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제가 이제 내가 웹페이지를 개발하고 있고 씨에스에스가 글자 크기라던가 아니면 웹, 웹문서의 어, 어떤 요소들의 위치라던가 그런 것들을 정할 수 있는 그런 것, 그런 정하는 그런 것이 이제 씨에스에스 style sheet거든요. 그래서 이 파일이 내 서버에 있으면 internal이고 다른 서버에 있으면 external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서버에 있으면은 링크를 이용해서 하는 거고 내 서버에 있으면 스타일에, 스타일을 쓰는 건데 지금은 그냥 알아, 그냥 이렇다는 걸 알아두고 넘어갑시다. 나중에 씨에스에스를 직접 쓰게 되는 그 시간에서 그때 다시 알아보면 되는 거고요. 이런 게 있다 하고 지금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HTML 팁, How to view HTML source, HTML source 어떻게 보냐? 음, 저희는 뭐 자주 쓰고 있죠. 오른쪽에서 페이지 소스 보기 하면은 볼 수 있죠. 이제 이걸 말하는 거고 여기서는 test yourself exercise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번에 시간에 배운 게 이거다. 정리를 해주고 있네요. <clears throat> 다음 챕터에는 뭐가 있을까? 이제 paragraph가 있네요. 문단이죠. 문단. Paragraph 있는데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문서들은 음, paragraph 문단들로 나눠져 있다. 나눠진다. 음. HTML paragraphs. P element죠. 이거 P 태그, P 태그죠. 그래서 P 태그를 이용해서 문단을 나눌 수, 문단을 이렇게 정할 수 있는데 이게 P 시작 태그, 끝 태그 하면은 이게 한, 이게 한 문단, 이게 한 문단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단, 문단 사이에는 자동으로 음, 예, 줄을, 빈 줄을 추가해준다. 문단이 끝날 때 자동으로 빈 줄을 추가해준다. 그쵸? 시작과 끝에, 어, 문단의 시작과 끝에 자동으로 빈 줄을 출력해준다. 지난번에 제가 말했던 것 같은데, 저기 보면은 This is a paragraph 하고 이렇게 문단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세 개가 있는데 이 세 개 사이가 보면은 간격이 좀 벌어져 있어요. 그쵸? 이게 문단 효과예요. 문단 효과가 살짝 띄워주는 거죠. 그래서 문단 효과가 이게 없으면은 원래 줄을 바꿔주는 기능이 지금 그런 태그가 없기 때문에 한 줄로 출력이 될 텐데, 그쵸? 뭐 브레이크 태그를 사용해서 줄을 나누더라도 줄 바꾸는 태그를 배웠었죠. 하더라도 한 줄과 줄 사이에 빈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문단을 쓰면은, 문단 태그를 쓰면은 태그의 시작과 끝부분, 그 앞뒤로 빈 줄을 넣어준다 라는 효과가 있다는 거고, 문단은 그런 식으로 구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줄바꿈하고 구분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빈 줄을 써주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HTML display.
하지만은 이제 음, HTML 이 코드로 코드 HTML 코드로 코드를 가지고 이제 브라우저로 보면은 어떻게 보여질지 확신은 할 수 없다, 이런 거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화면이 작거나 크다면은 다른 이제 규칙으로 인해서 다르게 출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컴퓨터로 출력이 되는 거랑 스마트폰으로 출력이 되는 거랑 결과는 조금 다르죠. 그래서 그거를 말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뭐 바꿀 수 없다. 음, 아웃풋을 추가 뭐 스페이스라던가 추가 줄을 HTML 코드에 넣어서 바꿀 수 없다 라는, 라고 합니다. 그게 뭔 말이냐? 말 그대로 여기서 태그가 없었, 없을 때, 태그가 없을 때 HTML 코드 자체에서 엔터를 많이 해도 줄이 안 바뀐다. 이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를 여러 개 해도 저 스페이스가 this is a paragraph, this is 하고 a를 엄청 많이 띄었는데 하나로 구분이 되어 있죠. 스페이스가 결과로는. 그래서 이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저 부분에서. 음. 그래서 스페이스를 엄청나게 많이 쓰면은 스페이스가 오직 한, 음, 여러 개 엄청나게 많이 썼는데 하나로 띄어쓰기가 보이는 걸 보셨고, 줄바꿈을 엄청나게 소스에서 많이 했지만 줄바꿈이 안 된 걸 볼 수 있죠. 음. 그리고 뭐 end 태그 잊지 말라. end 태그가 있어야 되죠. 그쵸? end 태그가 있어야 되죠. end 태그가 바로 이 슬래시가 붙어있는 태그 이름 앞에 슬래시가 붙어있는 게 이게 끝 태그죠. 시작 태그가 있으면 끝 태그가 있어야지 짝이 안 맞으면은 음, 안 된다. 그런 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뭐 위에 예, 이 방금 끝 태그가 없는 이 예제가 대부분의 브라우저에서 이제 작동을 하지만은 그거에 뭐 의존하지 말라. 어, 표준에 맞게, 원래 의도에 맞게 작성을 하는, 해야 어떤 환경에서도 음, 오작동이 안 나고 제대로 작동을 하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뭐 더 엄격한 HTML 버전에서는 이런 거 end 끝 태그를 생략하는 거는 뭐 허가되지, 허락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방금 BR 이거 음, line break인데 line break 그래서 줄, 줄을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뭔 뜻이죠? 깨버리다 그런 뜻이죠.
그쵸? 음, 줄을 끝내자, 끝장내다, 깨버리자, 깨버리다, 벗어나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한 줄을 계속 어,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쓰다가 그 줄을 끝내버리는 거죠. 그럼 다음 줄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줄은 여기가 끝이다 라고 나타내는 기호가 이제 비알, line break고 line breaks. 이 줄은 끝났기 때문에 이 태그를 쓰면은 다음 줄부터 표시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문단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this is 하고 br line break 태그 나왔죠? 그럼 여기, 여기가 이제 이 줄의 끝이다. 해서 태그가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오른쪽에. 그래서 이 줄이 끝났기 때문에 다음 글자부터는 다음 줄에 출력이 되는 거죠. 왜냐, 윗줄은 이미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a para 하고 또 br line break 했으니까 이 줄 끝나고 graph with line breaks 써있죠. 음. 그래서 이 br 태그는 끝 태그가 없다. 음, br 태그는 끝 태그가 없다 라는 겁니다. The poem problem 시 문제 My Bonnie live over the ocean my 뭐라고 이렇게 저렇게 하는데 in HTML space and new line are ignored. 이렇게 줄바꿈한 거랑 어, 스페이스를 한 줄, 한 개 이상 한 거는 이제 무시가 된다는 거죠. 이거대로 여기다 출력을 하고 싶으면은 line breaks를 넣어줘야겠죠. br line breaks를 넣어주면은 줄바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문제를 풀어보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줄바꿈이 됐네요. Pre 태그, pre 태그가 있습니다. Pre, pre element가 있습니다. Pre element는 preformed text, 그래서 미리 형태가 정해진 텍스트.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음, 태그 시작과 끝에 안에 있는 그런 이 텍스트들이 미리 형태가 이렇게 정해져 있, 는 거다라는 뜻인데, 그래서 이미, 이미 형태가 정해져 있으니까 출력할 때 이대로 출력을 하라 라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스페이스를 한 개 이상 쓰거나 이제 엔터 줄바꿈을 여러 개 이상 쓰, 쓰면은 그대로 화면에 출력이 되는 그런 태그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그쵸? 여기다 이렇게 쓴 대로 그대로 출력이 되죠. 네. 그래서 P랑 비알이랑 PRE, pre 태그를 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